1월 1일 되기 1시간 29분 전입니다. 제가 <laughs> 솔직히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친구들과 술을 먹기 위해 <laughs> 나가고 있어요. <laughs> 이 상황이 너무 웃기고 지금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 친구들 만나서 술집 가는 거 찍겠습니다. 헷, 영상이지롱.
주연이 왔다.
오케이, 한 번 더. 안녕. 30초! 대박!
우리 잼민이 같아.
잼민이 맞잖아.
잼민이야.
<laughs> 우리만큼 잼민이 같은 소설 없어.
야, 다들 이러고 있어.
그냥.
소리 질러주면 안 돼? 거짓말 같아.
아니, 이긴데?
좀 안 맞는데요?
이진데?
와! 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자. 새해 복 많이 받자.
윤서 알아.
뭐야, 마이크 진짜 놔주면 어떡해. 얘 줘.
귀여운데? 야, 막걸리 하나 시키자.
어? 뭐 시키라고?
막걸리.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딸기, 망고, 블루베리. 블루베리 빼. 이게 막걸리라고?
그럼 망고.
망고?
아니, 이거 막. 아니, 한 번에 빡 해야지, 이걸.
야, 오!
아, 쪽팔려.
아, 개웃겨. 촌놈들 같아.
감사합니다.
남자가 누구세요?
나다. 나이 순으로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나이 순이면 영이니. 야, 그냥 해.
그냥 해.
야, 어떻게 후배씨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맛있는데?
어? 어머, 이 소주병 뭐?
와, 내가 썸네일하고 싶다니. 여기서 뭐 해야 해요? 여기? 하나, 둘, 셋.
짠.
이거 먹어봐도 돼? 먹어, 먹어.
뭐야, 왜 안 꺾어 마셨어? 다들 아무도 안 꺾어 마셨어? 너랑 둘만.
아니, 나 한 번 취했어.
미친 거 아니야?
야, 나랑 혜빈이만 취해서 가는 거 아니지? 아, 닭똥집. 이게 그거래. 박수 쳤을 때 딱 하면은 아직 안 취한 거래. 아, 밥 야무지게 방갈이네. 밥이 땡겼어. 나 눈 감고 먹어도 돼?
눈 감고 먹어도 되냐고? 먹을 수 있으면 먹어, 먹어, 먹을 수 있어.
왜 눈 감고 마셔? 아니, 너무 여기가 너무. 야, 유나 누나 짠하자, 짠하자, 짠하자.
아, 방금 마셨는데. 아, 쟤 없었어. <laughs> 긴장이야.
마셔서 캐빈.
아, 더워가지고 그런 거야?
야, 나 취했어.
아니, 왜 다 취해? 집 어떻게 가, 우리? 아니, 우리 집에 언제, 어떻게 가, 이러면.
야, 나 못 걷는 거 아니야? 잘 따를 수 있겠지?
아, 괜찮아, 괜찮아. 흘리면 그냥 받을게.
야, 흘리면 방 봤는데. 야, 나 너무 기분이 좋아. 안 따라. 이거 어쨌든 숟가락으로 뜯어가야 돼. 진짜 막걸리가 아니야.
먹다 왠지 훅 갈 것 같아.
야, 망고 슬러시잖아, 이거.
왠지 훅 갈 것 같아.
이거 맛있어.
나 취해서 나 얘한테 유나라 불렀어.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왜 저래?
파전 올 때 빼달라고 하자. 그래. 야, 이랬는데 우리 네 명 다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얘와.
근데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나 지금 굉장히 어지러워.
정말 좋다고!
상상도 못했어, 진짜.
얘네 다 취했어요.
나 멀쩡해요.
다 취했어요.
아니, 얘 갑자기 취해. 뭐야? 뭐야? 울 것 같아, 이대로. 야, 근데 채연이 많이 마셨어.
저 취했어요, 솔직히 진짜로.
여기 다 취하셨어요.
아, 근데 나 20 오바야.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하나도 안 취했고 여기는.
솔직히 저는 조금 취했다고 생각했는데, 나 지금 괜찮은 것 같아.
아니, 너도 그래도 정상이야 지금.
아니, 누구?
그래서 사진을 찍어볼 건데요.
저희끼리 여기 대학교 안에 있는 포토부스 사진 찍어볼게요.
아니, 근데 누가 이걸로 했냐? 내가 아까 슬라이스 세 컷으로 하자니까? 얘가 했어.
불만 있어?
야, 궁금한가?
아,
진심 취했네, 얘네 왜 이래?
아니, 근데 채연이 없다는 것부터가 이미 약간 증명이 됐어, 이 사진은.
근데 너 왜 브라운 했어? 블랙하지 않았냐?
블랙했는데?
다 그냥 찍었어. 맞네.
나한테, 그러니까 나는 동영상 찍을 때 카메라 전원 안 된다?
안녕. 이따 술 마실 때 만나요.
다 거품이 가라앉았는데?
짠할까?
응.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야채는? 잘 먹겠습니다. 뭔 맛인지 딱 알겠는 맛이네요.
짠 한 번 해, 얘들아.
아, 이 마셨어!
왜 독주하는 거야?
미안, 미안. 꼭 이렇게 한 모금 마시고 나면 짜증나는 애들이 꼭 있어요.
나.
폰 깨지겠어.
카메라 짠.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데?
응.
알았지? 알았지?
뭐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 소주 마시는 줄 알았어. 아, 맥주였구나. 깜짝이야. 갑자기.
물이야, 물, 물.
아, 물이야, 심지어? 아, 뭐야, 깜짝 놀랐네.
아니, 물통에 병뚜껑이 들어가가지고. 똑같이 나눌 거야.
아니 2차를 안 가고 여기서 그냥 마시면 되잖아. 이러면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나 지금 벌써 머리가 아, 벌써 머리가 어지.
아니, 이거 아깝다고.
아니 왜 아깝냐고. 진짜 똑같아 진짜.
그게 제일 너무 맛있네. 오케이.
아, 야, 내가 근데 아까 진짜 소주 냄새가 났다고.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섞었다고.
아니, 소주가 제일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그냥 넣었으니까 나
참 그렇게 가득 안 차있었는데 어쩐지 술이 그렇게 가득. 아니 근데 내가 얘가 부었는데 내가 말렸어. 솔직히 말렸어. 근데 얘가 너무 많이 따랐어. 아니 근데 솔직히 3병 중에 너가 제일 적었어. 그래도 우리 저희 반잔이어서 이걸로 맥주잔으로 반잔이었어.
어, 우리가 제일 많았어. 너는 얼마 안 따랐어. 우리가 다른 거에 비하면 진짜 얼마 안 따랐어.
그러니까 내가 중간에 말렸어. 그리고
근데 우리만 취할 순 없잖아. 아니, 셋이서 마시서 왔는데 우리만 취할 순 없잖아.
그러니까 아니 나 취했어. 브라질이야!
뭐야!
짠짠짠.
나도 지금 제목 제대로 못 가는 것 같아, 지금.
아! 아까보다 더 소주인데? 야, 그냥 소주야. 와, 진짜 맛은 진짜 없다.
여러분, 옹년사TV의 안민서입니다.
저희 2차 왔어요. <laughs> 이미 취해가지고 찍는 걸 까먹었지 뭐야.
아니, 나 생각보다 그 시작
뭐예요? 개취했어요 저.
는 게 아직 섀도우를 바를 정신이 있다는 게 너무 웃겨.
저는 애들이랑 얘기하면서 조금 술이 깼습니다.
야, 이거 뭐이냐고.
어지럼증이 없어졌어요. 우리 어차피 이 영상이 1월 5일이랑 이어지거든? 그러니까 어차피 또 나오긴 돼 있어. 너네는 그 1월 5일 영상에 바로 연결해서 나올 거야. 안녕.
오늘은 졸업한 날이고요. 졸업식 끝나고 술 마시러 갑니다. 8명 중에 2명밖에 안 모여서
내가 지각쟁인데, 내가 지금.
<laughs> 네, 그렇다네요. 어머, 어두워라. 역광이네. 여기 봐. 오케이.
그래?
짠.
얘 개 싫어하겠다.
아, 나 진짜 소주 너무 싫은데.
아이씨, 꺾어 마실게요, 저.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 맛있는데?
오, 괜찮은데?
어, 야, 이거 맛있다. 소주 맛 별로 안 나.
그러네. 맛있는데요?
어, 이거 맛있다.
내가 좋아.
네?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맨눈으로도 잘 안 보여.
왜 예쁜데? 머리 감으면 금방 빠져, 색이.
예쁜데? 하이볼 무슨 맛 마실 거야?
딸기, 딸기. 뭐 있어?
딸기, 애플망고, 멜론.
날 의심할 만했다, 솔직히.
얘들아, 얘들아.
아, 좀 가까이 보여봐. 좀 많이 가까이 보여봐.
짜란.
너, 그, 약간 버스에 광고 있잖아.
나 약간.
술을 조절할 수 없으면
Not bad.
이게 있을 것 같은데?
말투 왜 그러?
너 국자야?
나도 고마워. 3분의 2.
망고 맛있어?
어, 너무 차가워.
술 깨겠네.
그 정도는 아니야. 향신료 냄새 나. 진짜 맛있어. 진짜 시원해.
맛있어? 아니, 나 딸기 싫어해.
왜? 저 이고티콘 저 입술 꽉 깨물고 할 수 있는 말이
많이 먹어. 나 원래 딸기 아예 안 먹어. <laughs> 심장까지. 아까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아니, 뭐야. 제가 할게요.
160.
크림치즈 고구마 튀김. 뭐하냐고.
휴지는 맛이 없어.
하나 두 개?
하나.
저 킥스 하나 해주세요.
같이 많이 마셨어. 우리 다시 또 만나. 어지러워.
쟤 울어! 야, 진짜 울어! 왜 울어? 아! 야, 울지 마! 왜 울어? 그걸 몰라. 현재 시각, 어머, 11시 48분이고요. 일단 전 집에 왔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